지금 어느 쪽 먼저 공격할지 결정장애를 보이고 있습니다. 쁘아까오. 다시 따로따로 덤비는 따로국밥 전략 쓰는데 중국에서도 2:1 대결이 있었는데 선수 링으로 몰고 있는데 스티븐 열정펀치 <laughs> 날립니다. 당랑권. 네, 오늘은 쁘아까오 대 2명의 파이터 대결입니다. 1대2 대결이죠. 흔히 다구리에는 장사 없다고 말하는데 무에타이 대명사죠. 쁘아까오. 자, 어떤 모습을 보여줄지. 초딩 때 놀이터에서 돈 뺐던 형아들 자세 취하고 있는데요. 한쪽 주머니 3,000원씩 준비해서 갔던 기억이 나네요. 예. 꼭 저렇게 앉아 계신 분들이 집에 갈 차비가 <laughs> 없었어요. 그 당시에 차비를 빌려달라고 하셨는데 한 번도 갚진 않았고요. 예. 링 중앙에서 본격적으로 대결 시작합니다. 자세 잡고 있어요. 세 선수. 지금 어느 쪽 먼저 공격할지 결정장애를 보이고 있습니다. 쁘아까오. 자, 진짜 대결 아니고요. 이벤트성 대결로 보이고요. 자, 하이킥 한 번씩 때렸고요. 플라잉 킥 날라차기까지 합니다. 발차기로 지금 반격하고 있고요. 이번에는 주먹질공 들어갑니다. 일부 공격도 해보고요. 플라잉 꿀밤 <laughs> 들어갔고요. 정신이 번쩍 드는 <laughs> 꿀밤이죠. 근데 발차기 잡고 지금 무릎에 올려놓고 장마사지 들어갑니다. <laughs> 숙변을 제거해주고 있고요. 주먹 맞고 다시 놀이기구 <laughs> 체험해주는 뿌아랜드 사장님. 동시에 다가옵니다. 지금 전략이라는 걸 쓰기 시작했어요. 머리를 씁니다. 발 뒤꿈치 잡아서 넘겼고요. 다시 따로따로 덤비는 따로국밥 전략 쓰는데요. 맞고 정갈킥 <laughs> 우릉수합니다. 자, 마지막 한 분도 플라잉 킥으로 마무리를 했고요. 자, 퍼포먼스에 만족했어요. 비록 뭐 짜고 치는 고스톱이지만 실제 대결해도 이길 것 같은 그런 느낌적인 느낌이 들고요. 자, 이걸 보고 따라한 건지 중국에서도 2대1 대결이 있었는데요. 먼저 통베이 선수, 자, 원숭이권 쿵푸를 수련했고 킥복싱도 수련했고요. 현재는 무술 대역 알바를 하고 있고 지난번에 운남성 제1고수 짭수릉을 제압하기도 했고요. 클론펀치 날리던 자칭 영춘권 고수도 제압을 했었죠. 클론펀치 <laughs> 날리고 있는데, 자, 상대 선수는 당랑권을 수련한 시쌍페이, 이름도 참 거시기 하죠. 시쌍페이. 예. 어려서부터 당랑권을 실현했고요. 그 옛날에 홍콩 강시 영화에서 도사 역할로 나올 듯한 그런 룩을 입고 있어요. 저 옷 입고 동사무소 가면 쌀이랑 김치 같은 거 많이 받아올 수 있을 것 같은 그런 룩이죠. 두 번째 선수는 팔괘장과 구양신공을 쓴다고 합니다. <laughs> 자, 구양신공, 중국 영화 의천도룡기에서 이연걸이 쓰던 그런 무공이죠. <laughs> 자, 영화에서만 보던 전설의 무공을 <laughs> 실제로 쓰는 고수인데요. 그 앞에 친구랑 둘이 손잡고 동사무소 가면은 좋을 것 같고요. 자, 2대1 대결 시작합니다. 빙빙 돌고 있죠. 세 선수 일단 강강수월래 하면서 승리를 기원하고 있고요.
일단 달려듭니다. 당랑권. 자, 구영신공. 정확히 가드 위로만 때리는 정확성을 보여주고 있고요. 클론 펀치랑 떼찌 펀치 날리고 있어요. <laughs> 당랑권 지금 서로 웃기기 위해서 혈안이 되어 있습니다. 두 선수 지금 싸움이라고는 한 번도 해본 적 없는 그런 움직임을 보여주고 있어요. 학교 다닐 때 많이 맞았을 것 같은 그런 움직임이고요. 다음 선수 링으로 몰고 있는데 스티븐 열정 펀치 <laughs> 날립니다. 당랑권. 미국 가서 직접 배운 듯한 움직임 보여줬고요. 열정 펀치 날리고 열정적으로 링 밖으로 떨어졌고요. 계속 두 선수 또 펀치 날리는데 이건 아무리 운이 좋아도 못 맞출 것 같은 그런 펀치죠. <laughs> 맞고 종이인형처럼 날아갔어요. 구영신공. <laughs> 구영신공 언제 나오는 거야 도대체. <laughs> 근데 통베이 선수도 어딘가 움직임이 별로 안 좋죠. 이런 상대면은 벌써 끝냈어야 했는데 그래서 지금 등 보이고 도망치는데요. 그리고 경기 멈춥니다. 심판. 부상 있는 것 같아요. 얼굴 찡그리는데. 그리고 손가락 부상으로 경기 종료되는데요. 원래 부상이 있었는데 경기하면서 왼쪽 엄지 손가락이 분쇄골절 됐다고 합니다. 예. 자, 얘네들 지금 2대1 대결이었다고 좋다고 떠들고 다닌다고 하는데 대단합니다. 예. 자, 오늘은 비교체험 극과 극 2대1 대결이었고요. <laughs> 다음에 재미있는 영상으로 돌아오겠습니다. 시청 감사합니다.